VDL의 제품인데요. 컬러 프라이머입니다. 이 톤 스테인이라고 이렇게 좀 한 번 더 약간 리뉴얼이 된 버전이에요. 이게 청담 메이크업샵의 양수정 부원장님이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리뉴얼을 한 제품인데요. 제일 유명한 로즈 쿼츠랑 세레니티 두 컬러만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세레니티는 하늘색이에요. 굉장히 쿨하고 흰빛이 도는 하늘색이어서 얼굴에 노란기와 좀 칙칙한 부분을 확 tone up을 시켜주면서 born to be cool tone으로 바꿔주는 그러한 톤업 프라이머고요. 로즈 쿼츠는 이름 그대로 약간 장밋빛, 핑크빛, peach빛의 correcting 프라이머예요. 그래서 조금 얼굴에 노란기가 많이 도는데 너무 하얗게 밝히면은 좀 혈색이 없어 보일 것 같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 로즈 쿼츠의 핑크빛을 많이 사용을 해드리고, 그리고 정말 피부를 정말 하얗게 투명하게 정말 화사하게 밝히고 싶다 할 때는 이 하늘 색깔을 많이 써드리는 편입니다.